여러분, 자신의 뇌 나이를 실제보다 20년이나 젊게 만들 수 있다면 믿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휴대폰을 들고 방에 갔다가 내가 여기 왜 있지? 하고 멈춰선 적, 그리고 TV 리모컨을 찾으러 막 부엌에 갔는데 내가 왜 왔더라? 싶었던 적 있으시죠? 그럴 때마다 내가 왜 이러지? 싶었던 순간들 요즘 부쩍 많아졌다면 더더욱 공감되실 겁니다. 이런 변화들 사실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뇌도 나이처럼 늙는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되돌릴 수 없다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여기에 집중해주세요. 스위스 제네바 대학교 연구팀은 60대 성인에게 6개월간 피아노를 연습시킨 뒤에 MRI를 촬영했습니다. 그 결과 기억력과 집중력, 감정을 담당하는 뇌 부위인 회백질이 실제로 두꺼워졌습니다. 쉽게 말해 머릿속이 맑아지고 깜빡깜빡하는 증상도 줄어든 겁니다. 손가락을 움직였을 뿐인데 뇌 나이까지 바뀐 거죠. 지금부터 왜 피아노가 50대 이후 여러분의 뇌를 깨우는 최고의 습관인지, 그리고 어떻게 시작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피아노를 배우면 뇌 건강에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으며, 특히 코드 반주는 감정 안정, 기억력, 손의 운동 능력을 종합적으로 향상시킵니다. 제가 실제로 참고한 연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해드렸던 그 연구 기억하시죠? 스위스 제네바 대학교에서 진행된 실험입니다. 2021년에 발표된 연구인데 60대 분들에게 6개월 동안 피아노 연습을 시킨 뒤 뇌 MRI를 찍어봤더니 뇌 안에 있는 회백질이라고 하는 부위의 밀도가 실제로 두꺼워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회백질은 기억력, 집중력, 감정 조절과 관련이 있는 부위입니다. 즉, 피아노를 연습하는 것만으로 뇌가 더 젊어지고 활발해졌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피아노가 뇌에 좋다고는 하지만 왜 하필 피아노, 그리고 특히 코드 반주가 효과적인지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뇌의 구조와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우선 뇌의 전두엽이라는 부위가 있는데요. 이 전두엽은 기억력, 감정조절, 손의 정교한 움직임을 모두 관장합니다. 그런데 손가락, 특히 이 엄지손가락을 움직일 때는 전두엽이 가장 많이 활성화된다는 게 신경과학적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피아노는 양손을 번갈아 가면서 쓰고 서로 다른 움직임을 동시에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자극하는 대표적인 활동입니다. 특히 코드 반주는 멜로디만 따라치는 게 아니라 리듬, 화성, 손의 위치까지 조합해야 되기 때문에 뇌의 여러 부위를 동시에 사용하게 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활동이 바로 뇌를 가장 깊이 자극하는 비결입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방송에 소개된 사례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방송에서 소개된 80대 피아노 입문하시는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80세에 처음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하셨고 손가락이 굳어서 도레미 치는 것도 힘들었지만 매일매일 연습하신 끝에 지금은 혼자서 바이엘 3권까지 연주하실 정도로 실력이 늘었습니다. 또한 말수가 늘고 감정 표현이 자연스러워졌다는 말씀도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특종 세상에 소개된 99세 피아니스트 어르신입니다. 이분은 매일 아침 피아노를 연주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시고요. 건강의 비결을 묻는 질문에 혼자 있으니까 그냥 항상 쳐요 라고 답하셨습니다. 실제로 영상 속에는 악보 없이 연주하는 모습, 정확한 손가락 움직임, 그리고 연주에 몰입된 표정까지 담겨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분이 70세부터 피아노를 독학으로 시작해서 19년째 이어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피아노는 이분들처럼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정말로 뇌를 바꾸고 삶을 되살리는 열쇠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시작해도 너무 늦지 않았을까요? 하시는데요. 그런 생각 정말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뇌는 나이에 관계없이 계속 변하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게 이미 밝혀졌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후에도 새로운 기술을 배우면 뇌 속에 있는 신경망이 다시 재구성되고 연결된다고 합니다. 또한 1993년 UC 어바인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모차르트 음악을 단 10분만 듣고도 IQ가 일시적으로 향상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음악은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특히 내가 직접 손으로 연주하는 피아노는 그 자극이 훨씬 큽니다. 피아노를 꼭 학원에 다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요즘에는 중고 키보드 하나만 있어도 집에서 충분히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도 코드 반주법을 기초부터 쉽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악보를 몰라도 따라하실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코드 반주법은 노래를 부르면서 반주도 할 수 있어서 연주할 때도 재미가 있고 복잡한 클래식 곡보다 진입장벽이 훨씬 낮습니다. 가볍게 한번 시작해 보시고요. 피아노가 주는 뇌의 변화와 마음의 안정감을 직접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피아노를 가르치다 보면 정말 다양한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시니어분들이 피아노를 배우러 오는 모습을 볼 때마다 진심으로 존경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린 시절 잠깐 배웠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이제는 즐거움으로 다시 피아노를 만나는 모습은 그 자체로 하나의 아름다운 회복처럼 느껴집니다. 무엇보다도 피아노를 배우시는 시니어분들은 또래 분들보다 훨씬 또렷한 언어 표현과 사고력을 갖고 계시고 배움에 대한 열정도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음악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이 수업이 단순한 취미생활을 넘어서 삶의 활력과 기억, 감정을 지켜내는 시간이라는 걸 다시 실감하게 됩니다. 그 진심을 담아 저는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몸보다 먼저 늙는 건 바로 뇌라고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뇌를 젊게 만드는 것도 손가락이고 음악입니다. 피아노 코드 반주는 어렵지 않게 시작할 수 있으면서도 기억력, 감정, 뇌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습관입니다. 지금이라도 한번 시작해보세요. 손끝에서부터 마음까지 분명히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피아노를 취미로 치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을 통해 함께 공유해 주신다면 많은 분들께서 용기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피아노를 이제 시작해볼까 하시는 분들도, 피아노를 통해 변화를 이루신 분들도 모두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을 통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두면 기억력, 감정 회복, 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피아노 코드 반주에 대한 다양한 꿀팁과 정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을 안 해놓으면 정말 아까우시겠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